오늘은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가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했습니다. 주 원내대표는 북한 원전 건설 의혹의 국정조사를 요구하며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대북 환상에서 벗어나라고 촉구했습니다.
4차 재난지원금에는 동의하면서도 재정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라고 단서를 달았습니다. 지혜롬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주호영 원내대표는 북한 원전 건설 의혹과 관련해 산업부가 독자적으로 계획을 검토했다는 해명을 납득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에게 건넨 USB의 내용을 밝혀야 한다며 국정조사를 요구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또 무슨 대북 선물 보따리를 펼쳐놓을까 국민들이 의심하고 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진심으로 촉구합니다. 이제는 알 만큼 알고 당할 만큼 당하지 않았습니까? 허망한 대북 환상에서 제발 이제는 벗어나십시오.
주 원내대표는 북한 원전 의혹을 비판하는 야당에 선을 넘었다고 말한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를 향해서도 불리하면 색깔론과 북풍 공작이라고 뒤집어 씌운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어제 이 대표가 공식화한 4차 재난지원금에 대해서는 단서를 달았습니다.
지난해 세 차례에 걸친 재난지원금 지급의 효과를 제대로 점검한 다음에 재정이 감당할 수 있는 일정 범위라는 대통령의 말씀을 따른다면 우리 국민의힘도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에게 긴급 생존자금을 지원하고 공과금 3개월치를 면제해 주자고도 제안했습니다. 이를 위해 여야정 당사자 간 협의체를 구성해 소모적인 논쟁은 피하고 피해자들을 신속하게 지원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정부가 자랑하는 K방역에 대해서는 여권 인사들의 문재인 보유국 발언에 빗대 대한민국은 진정 위대한 국민 보유국이라며 K방역의 공을 국민들에게 돌렸습니다. 부동산 정책과 관련해선 정부의 정책 실패를 연달아 꼬집으면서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 양도소득세 인하, 공시가격 상한율 조정 등을 대안으로 내놨습니다. 민주당은 주 원내대표의 연설에서 민생에 대한 고민과 책임은 찾을 수 없었고 그저 정부 여당에 대한 비난과 힐난의 일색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티비에스 지혜롬입니다.